안녕하세요. 저는 세 달 된 신생아를 키우고 있는 초보엄마 김주은입니다. 얼마 전 시부모님께서 아기를 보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 집으로 초대했어요. 시댁이 좀 멀어서 이박을 하시게 됐고요. 아기를 돌보느라 정신도 없고 몸도 지쳤지만 멀리서 오신 시부모님을 잘 대접하고 싶은 마음에 정성껏 진수성찬을 차렸습니다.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시부모님께서 집으로 돌아가신 뒤 연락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잘 도착하셨어요? 저희 집에서 불편한 건 없으셨어요? 하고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돌아온 대답이 너무나 황당했습니다.
내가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내가 물어보니까 말한다. 멀리서 온 우리한테 안방을 내어주지도 않고 작은 방에 이불 하나 깔아준 건 무슨 푸대접이냐?
저는 순간 당황해서 죄송하다 라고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정말 제가 그렇게까지 잘못한 걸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잘못한 걸까요? 아니면 시부모님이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신 걸까요?
다음 썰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